재미있게 연습 많이 하셨습니까? 이번 시간에는 어, 여성 포인트 스텝에 있어서 어, 쓰리 스텝 포 카운트 구성을 알아보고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 쓰리 스텝 포 카운트는 어, 사교댄스 지루박에 있어서 어, 덧박이라고 명칭하기도 해요. 하지만 덧박은 이, 이 휘게에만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어, 덧박 그런다고 해서 꼭 이 스텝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왜 원어, 원서에는 쓰리 스텝 포 카운트로 나와 있느냐, 여덟 박자인데 어, 반을 잘라서 다른 휘게로 구성할 수 있다 이렇게 쓰여져 있기 때문에 어, 쓰리 스텝 포 카운트라고 합니다. 자, 어떻게 어, 이루어지는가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성이 진행을 할 때, 여성이 진행을 할 때 남성이 손이 어깨 위에 올라오면 어, 포인을 하시고요. 포인을 하시고 어, 일곱, 여덟 이렇게 해서 여덟까지 내려오게끔 어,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카운트를 보시면 아마 더 이해되실 거예요. 카운트는 여덟 카운트로 사용하겠습니다. 나중에 반을 잘라서 다른 용도로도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그렇게만 아시고요. 아, 물론 남성은 휘게명에 따라서 명칭이 달라집니다. 여성은 쓰리 스텝 포 카운트고요. 제자리 스텝, 어, 셋, 넷, 다섯, 여섯. 여성을 어, 진행을 시킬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면 일곱, 여덟까지, 예, 어깨에 손이 올라오면 여덟까지 여러분들이 내려와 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어, 여성들이 하나, 둘은 항상 어디 있다고 제가 계속 교육을 했나요?
뒤에요?
예, 뒤에죠. 뒤로 어, 하나, 둘, 셋, 넷 하는데 손을 제가 여기서 안 떼주고 있으면 같은 동작을 또 취해 주셔야 돼요. 여섯 하고 어, 일곱, 여덟. 자, 여기서 어, 변화가 많이 이루어집니다. 하나, 둘, 어, 셋, 넷, 어, 다섯, 여섯. 예, 이렇게 여성이 어, 좌, 손을 떼주게 되면 좌회전, 남성의 어, 사인에 의해서 어, 좌회전을 할 수도 있고요. 남성이 사인에 의해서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이렇게 메이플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자, 메이플은 다음 시간에 배우기로 하고요. 자, 지금부터 어, 포 카운트 쓰리 스텝 연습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